네, 마라서비스 원상입니다. 오늘은 오리코에서 나온 5BAY SATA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duplicator에 대해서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오늘 왔는데요. 일단 박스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안에 또 박스가 하나 있네요. 네, 안에는 USB 3 케이블과 파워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까만 이게 바로 도킹 시스템입니다. 네, 도킹 요 본체 외에는 이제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도킹 시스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보시다시피 하드디스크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쓸 수가 있고요. 여기가 소스를 놓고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타켓으로 해서 하드를 원본 한 개를 네 개에 이렇게 동시에 하드 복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뒷면을 보면은 네, 파워 on off 버튼이 있고, 다음 파워 연결부가 있고, 다음 USB 3.0 버튼이 있고요. 여기는 PC 모드로 쓸 건지 clone 모드로 쓸 건지 선택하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복사라든지 그런 걸 할 적에 스타트 버튼, 네, 스타트 버튼이 뒤에 있습니다. 조금 누르기가 불편하겠는데 실제 이렇게 쓰니까 보통 앞에 여기 정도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네, 거기에 있습니다. 다음 여기에는 SATA와 파워 그런 케이블을 인터페이스가 노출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. 네, 이걸 제가 옥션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17만 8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오리코가 USB 제품 이런 거에서 요즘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하나 구입해 봤는데요. 뭐 크게 외관이라든지 그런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실제 파워를 넣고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네, 무게는 굉장히 가벼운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파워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파워에 조금 작지만은 파란불이 이제 들어왔습니다. Plug and play가 된다고 하니까 USB도 한번 같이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전에 쓰던 거는 그 SATA를 두 개만 꼽을 수 있는 도킹 시스템이 돼 가지고 다소 좀 불편한 점이 이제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이제 5개를 동시에 꼽을 수 있으니 조금 낫겠죠. 네, USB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USB 인터페이스는 이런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USB 연결했고, 네, 다음에는 하드디스크 한 개를 전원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꽂을 적에는 이면이 이쪽으로 가게 해야 되겠죠. 인터페이스가 여기 있으니까요. 네, 이제 하드디스크 이렇게 꼽았습니다. 네, 꽂고 난 다음에 이제 로컬에서 하드디스크를 보면은, 여기에서 보면은 C1, 1번부터 해서 6번까지가 로컬에 있는 하드디스크고요. 이 C3 클래식이 바로 이 하드디스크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. 네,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굳이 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시놀리지 하드 이렇게 NAS를 써도 되겠지만은 굳이 내용이 적은 사람들은 하드디스크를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 꼽아서 외장형 USB 하드디스크로 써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. 네, 오늘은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